안녕하세요. 육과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오늘은 본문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교과서 백삼십일 페이지 공부합니다. Much of the methane in the atmosphere. 자, atmosphere는 대기 중이죠. 대기 중에서 많은 메탄은, much of the methane, 메탄가스는, 많은 메탄가스는 is released. release가 방출하다죠. 방출됩니다. 그죠? 방출됩니다. 수동태니까. Naturally, 자연적으로 배출됩니다. 많은 메탄가스는 자연 발생합니다. In 어디에서? Damp area. Damp가 습지거든요. 습지대. 습지대에서 축축한잖아요. 습지대에서 자연적으로 배출됩니다. However, 그러나 about fifteen percent, 약 십오 퍼센트는 is emitted, emit, emit이 release 똑같은 단어예요. 배출됩니다. 똑같은 단어예요. 배출됩니다. 누구에 의해서? 뭐에 의해서? The growing number of cows and pigs. 점점 더 늘어나는 숫자의 소와 돼지에 의해서 배출됩니다. 메탄이 어, 점점 더 늘어나는 어, 소와 돼지에 의해서 배출된다는 얘기입니다. 메탄가스가. Statistics vary about the exact amount of methane emitted by a cow. 자, statistics는 원래 이게 S 붙으면요, 이게 통계학입니다. 통계학. 그래서 자, 수에 따라 달라진다. 복수일 때는 어, 통계 자료. 그 다음에 단수 statistic 그러면 통계학이네요. S가 붙어 있으니까 통계 자료라는 뜻이네요. 통계 자료들은 vary, 다양합니다. About 대해서, 뭐에 대해서 다양합니다. 통계 자료가 다양합니다. The exact amount of methane, 정확한 양의 메탄가스, emitted, 배출되는, by a cow, 소에 의해서, 소에 의해 배출되는 정확한 메탄가스의 양은 다릅니다. 다양합니다. But 다양하지만 통계 자료를 보면 메탄가스, 소가 배출하는 메탄가스의 양이 다양하지만 it is generally agreed that 그것은 that 이하가 이게 이건 가짜 주어, 진짜 주어겠죠. 가주어 진주어. That 이하는 일반적으로 generally 일반적으로 agree 동의됩니다. That 이하는 일반적으로 동의됩니다.
Single cow, 한 마리의 cow가, 한 마리의 소가 release, 배출합니다. Up to 뭐뭐까지 one hundred twenty kilograms of methane per year. Per year니까 일 년, 일 년마다 백이십 킬로그램의 메탄가스를 배출합니다. 별로 지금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겠지만 잘 그려지진 않지만 하여튼 백이십 킬로그램의 메탄가스를 한 마리의 소가 배출합니다. More than 이상이죠. Any other domestic animal. 어떤 다른 domestic animal 가축이거든요. 어떤 가축보다 더 많이, 어떤 가축보다 더 많이 백이십 킬로그램의 메탄가스를 일 년 동안 배출합니다. That is about one thousand times. 오, 그것은요, 입니다. About 약 one thousand, 천 times 배, 천 배입니다. 무엇 천 배냐면 the amount of methane, 자, 메탄의 양의 천 배입니다. 메탄 양 천 배입니다. Emitted, 배출되는 메탄 양의 천, 어, 입니다. About by 뭐에 의해서 an average person, 한 명의 평균의 보통의 사람, 한 명의 보통 사람에 의해 배출되는 메탄가스 양의 천 배입니다. 한 마리의 소가 사람의 천 배의 메탄가스를 배출한다는 얘기입니다. Methane is produced in a cow's special digestive system. 메탄가스는 is produced, 수동태죠. 생산됩니다. 어디에서? A cow's, 소의, 소의 special, 특별한 digestive system. Digestive는 소화기관, 소화 계통에서 생산됩니다. A cow has a stomach with four rooms. 이게 뭐 상식적으로 들은 학생들 알겠죠? 소는 위를 가지고 있는데, stomach를 가지고 있는데 네 개의 방, 네 개의 방이 있는, 위장이 네 개 있다는 말도 있고, 네 개의 방이 있는 어, 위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To break down, 뭐, 뭐 부수다니까요. 어, food 음식, 그것이 먹는 음식을 분해하기 위해서, 소가 먹는 음식을 분해하기 위해서 방이 네 개 있는 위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The food, 교과서 보면, 교과서를 보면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the food 음식, digest 소화된 음식 in the first two rooms, 첫 번째 두 개의 방에서 소화된 음식은, 음식이 주어입니다. 소화된 음식은 Is sent 보내집니다. To 어디로 보내집니다. 어디로 보내지냐면 the mouth 입으로 보내집니다. To 뭐뭐하기 위해서, to be chewed 씹히기 위해서, again 다시 씹기 위해서, 되새김질하다는 얘기죠. 다시 씹히기 위해서 입으로 보내집니다. 두, 첫 번째, 두 번째 그 룸에서 위장의 그 방에서 소화된 음식이 다시 입으로 보내집니다. And then 그리고 그때 sent 보내집니다. To 어디로? 그리고 나서 어디로 보내준다? Third and fourth room. 세 번째 또는 네 번째 방으로 보내집니다. 교과서에서 잘 나와 있습니다. 한번 먹을 때 첫 번, 어, 이 번, 삼 번의 위장으로 들어갔다가 어, 이 번 갔다가 다시 입으로 와서 어, 사 번으로 삼, 사 번으로 간다는 얘기죠. 일 번으로 갔다 일, 이 번으로 와서 그래서 이렇게 네 개의 어떤 그 곳으로 쭉 이동하는 것을 교과서의 그림에서 볼 수 있습니다. A cow, 소 한 마리가 does this for about eight hours. 소는 이것을 합니다. Does 합니다. For 동안에 about 약 여덟 시간 동안 합니다. On average every day. 평균 매일. 매일 평균 여덟 시간을 이렇게 소화를 시킨다는 얘기입니다. 풀을 먹고 다시 되새김질하고 이 말입니다. During 뭐뭐하는 동안. 그것 동안에 그 여덟 시간 동안 it 그것은 keep, keep ing 계속 뭐뭐합니다. Burping은 트름을 하다. Passing gas니까 gas passing은 가스를 배출하다니까 방귀를 끼다. 그래서 계속 여덟 시간 동안 소는 트름을 하고 방귀를 낀다는 얘기입니다. Giving off 배출하면서 발하면서 methane into the atmosphere 대기 중 안으로 대기 안으로 메탄가스를 발사하면서 메탄가스가 트름과 방귀 속에 들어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트름과 방귀 속에서 방귀를 하면서 끼면서 메탄가스를 배출한다는 얘기입니다. Imagine 상상해 보세요. The, the enormous amount of methane. Enormous는 거대한, amount 양의 거대한 양의 메탄가스를 상상해 보시죠. Emitted 배출되는 from 뭐뭐로부터 burping mouth of one point five billion cows on six continents. Continent 대륙이죠. 여섯 개의 대륙에서 육 대주죠. 여섯 개의 대륙에서 일 점 오 billion은 billion 십억이니까 십오억 마리의 소가 소의 입에서 소의 트름하는 입에서 배출되는 메탄가스의 양을 상상해 보십시오. 십오억 마리의 소가 트름하고 있다. 그 속에 메탄가스가 있다. 상상해 보란 얘기입니다. The world's livestock industries, 세계의 가축 산업은, 축산 산업은, 가축 산업은 are growing, 성장하고 있습니다. 성장하고 있어요. 어디에서? Unprecedented rates, 전례에 없던, 전례가 없던 비율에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전례가 없는 속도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세계의 가축 산업이 due to 뭐뭐하기 때문에, 뭐뭐 때문에 population growth and rising incomes, population 인구 증가, 그리고 증가하는 소비, 소, 수입, 소득의 증가, 이런 것 때문에 어떤 세계 가축 산업이 놀라운 속도, 전례가 없는 속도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The world's population, 세계의 인구는 is predicted, 예상됩니다. to 이하 할 거라 예상되어집니다. 자, reach, 도달할 거라 예상되어집니다. Around 어, nine billion, 약 구십억 by 뭐뭐쯤 이천오십 년쯤에 이천오십 년까지 구십억 명 정도로 도달할 거라 예측되어집니다. Koreans ate an average of eleven kilograms of meat per person in nineteen eighty. 어, 한국 사람들은 ate 먹었대요. 뭘 먹었냐면 평균 십일 킬로그램의 고기를 먹었어요. 한 사람당. 천구백팔십 년에는 한 사람이 십일 킬로그램의 고기를 평균 먹었대. But 그러나 the average, 그 평균은 increase, 증가했어요. 오십일 킬로그램까지. 이천십사 년에는 오십일 킬로그램까지 약 다섯 배가 증가했다는 얘기. 고기 소비량이. 그 고기 소비량이 증가했다는 말은 그만큼 많은 수의 소와 돼지가 자란다는 얘기겠죠. As people prefer increased animal protein. 뭐뭐 함에 따라죠. As 뭐, 뭐뭐 하기 때문에, 뭐뭐 할 때, 뭐뭐 하기 때문에. 자, 일단 people 사람들이 prefer 좋아합니다. 뭘 좋아해요? Increase 증가된 동물의 protein 단백질을 좋아합니다. In their meals 그들의 식사에서.
좋아함에 따라서, 좋아하기 때문에 our land, 우리의 땅과 강과 ocean, 바다는 are bound to bound, bind는 묶다죠. 묶여집니다예요. 이게 그대로 직역을 하면 묶여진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뭐뭐 할 수밖에 없다예요. suffer 할 수밖에 없어. suffer 하는데 묶여진다 이 말이니까 suffer 할 수밖에 없습니다. 고통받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과 함께요? No solution. 해결책이 없으면서. 해결책이 없는 in sight, 보이는데 보통 보이는 눈에 보이는 해결책이 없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고기 단백질을 좋아하기 때문에. 무슨 내용인지 알겠죠? Maybe 아마도 it's time 시간입니다. 뭐뭐 할 시간입니다. 이거죠. 뭐뭐 할 때입니다. 이거죠. We 우리가 give 줘야 할 때입니다. 뭘 줘야 해요? Our diet 우리의 식단을 a second thought. Give a second thought. 이거 중요 숙어. 두 번째 생각을 주다 해서 다시 생각해보다. 한 번 더 생각해보다. Our diet. 우리의 식습관을 다시 한번 생각해야 할 때입니다. 라는 글입니다. 무슨 말 알겠죠? 자, 이런 내용입니다. 자, 내용을 잘 정리하고, 자, 아, 하나 더 있네요. 자, 이것도 중요한 문법 같습니다. It's time that 이면 뭐뭐 할 때입니다. 뭐뭐 해야 할 때입니다. 이런 느낌이라고요. 뭐뭐 해야 할 때. 그래서 should가 생략이 되고 그래서 동사가 원형이 반드시 나오는 어, 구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가 give가 원형이 된 거죠. 여기는 should가 생략되어 있다고 보는 겁니다. It's time, 예를 봅시다. It's time 때입니다. You got up. 너가 일어날 시간이다. 이것은 이제 어, 습관을 의미할 때는 이렇게 쓰는데 뭐뭐를 해야 한다는, 뭐뭐 해야 할 때입니다. 이러면 should를 넣어야 하는 구문. 잘 내용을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생각보다 중요한 문법 사항입니다. 자, 여기까지 공부하겠습니다. 잘 반복해서 듣고 어, 내용을 이해한 후에 학습지를 잘 작성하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